예, 안녕하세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예상하셨듯이 역경을 <laughs> 즐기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앞서 성공정신 7가지를 머릿속에다 다시 한번 점검해야겠죠. 첫 번째가 뭡니까? 명확한 목표. 두 번째가 자제심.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그랬죠. 세 번째는 뭡니까? 바로 세 번째가 역경이었죠. 역경을 잘 활용하고 즐기는 <laughs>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환경을 지배하는 거고, 다섯 번째는 이제 시간 관리 철저히, 여섯 번째는 뭡니까? 조화를 이루자. 일곱 번째는 뭐였죠? 네, 그렇죠. 신중함을 가져라 했습니다. 이제 성공정신 7가지는 머릿속에 거의 세뇌가 돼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에서 이제 역경을 대하는 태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역경에 대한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긍정의 요소를 찾기. 그러니까 역경의 태도는 역경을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거기에서 이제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좀 힘들죠. 예전에 한번 이런 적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 공부를 아예 못했던 사람이 중학교 때 공부를 좀 했던 사람보다 고등학교에서 훨씬 더 유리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 학생이 이해가 안 되니까 질문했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공부를 조금 더 했던 사람이 유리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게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아예 안 했다면은, 아니 중학교 때 아예 공부를 안 했다면은 고등학교 때 공부를 네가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많은 양을 할 것이고, 그리고 단기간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공부를 해왔던 사람들은 자신의 학습 패턴에 그냥 빠져버려가지고 새로운 학습 패턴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기에서 그냥 주저앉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공부를 좀 해서 전교권 정도 해가지고 자신의 학습 패턴이 있다 그러면 거기서 계속 효율적인 거를 더 끌어올리면 좋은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자기가 자기 패턴으로 전교 1등을 해왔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개선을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 패턴을 그냥 고수하려고 그래요. 물론 이제 그 패턴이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먹히면 좋겠지만 먹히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애들이 꽈당을 합니다. 근데 이제 공부를 아예 안 했던 학생들은 먹히고 말고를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냥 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하기 때문에 자기 스타일이고 뭐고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스타일을 제시하면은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 구별도 못하고 그냥 받아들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효율성이 공부를 많이 해왔던 애들을 어느 순간 앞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두각을 갑자기 나타나는 애들이 등장합니다. 정말 등장합니다. 중학교 때는 진짜 자기 발끝도 못 미치는 애였는데 얘가 갑자기 겨울방학을 거치더니만 고등학교 때부터 갑자기 빛을 발하는 아이들이 나옵니다. 정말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자기 한편 자신한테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바로 느껴야 됩니다. 바로 이제 긍정의 요소를 찾는 것이고, 긍정의 요소를 찾는다는 것은 변화의 필요성을 안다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상치 않은